Don't move the tail, okay? It has to be straight in the middle. You know how it works? Look at here. You say we just pull and it's out.
Okay.
Okay, it's on the button, so okay. No moving.
형 힘싸움.
Team fighting, say hi. Fighting.
아, 지우야.
Nice.
형 힘싸움이야, 승현이.
아, 지우야, 그냥 잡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면 곤란해.
왜?
자, 준비. 너 팬티 잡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민영아, 너만 잘 잡아.
처음에만 잘해. 하나, 둘, 하나, 둘.
어, 끊겼는데요. 다 끊겼는데, 다 끊겼는데. 가자. 재현이 아웃이야, 아웃. 아니야, 아니야, 힘싸움, 힘싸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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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힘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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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힘싸움, 가. 우리 일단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망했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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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우야, 내리지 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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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
야야야, 내 바지, 내 바지. 민영아, 너. 형 잡아.
야야, 뭐해, 뭐해, 뭐해.
어, 살았어.
아니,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냥 천천히. 그래버릴까?
응?
판을 줄여버려.
아.
야, 너 그렇게 뛰다니 완전.
그럴까?
우리도 빠르게 가버릴래?
그럴래?
야, 우리 돌기만 해.
오케이, 야.
아, 지우 탈락.
도영아, 이렇게. 막아줘.
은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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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는데?
잠깐만.
어차피 좀 펴줘.
라인 나가면 안 돼요. 오!
다시.